자, 반갑습니다. 역전TV입니다. 오늘은 정신건강에 좋은 나만의 생각 정리를 라는 내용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이제 오늘 출근하면서 퇴근하면서 생각한 것들이 좀 있어요. 왜냐하면 우리가 좀 사회생활 하다 보면 머리도 많이 아프고 그리고 감정적으로 컨트롤이 좀 안 될 때가 좀 많잖아요. 그러니까 멘탈이 무너진다고 해야 되나? 그럴 때가 많은데, 일단은 어떤 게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들인지 생각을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생각을 좀 정리를 해보면 나름대로 그 멘탈이 흔들리지 않고, 잘 제가 견딜 수 있는 그런 밑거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생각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 생각을 정리해보면 유형 말고 무형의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지, 내 삶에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거기서 랭킹 1위는 나에게 가장 소중한 거, 랭킹 1위는 바로 시간입니다. 시간. 왜냐하면 한 번 지나간 시간은 저한테 앞으로 오질 않거든요. 그리고 앞으로 남아있는 시간도 얼마나 남아있는지 솔직히 모르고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시간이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의 시간. 그래서 이 시간들을 가장 소중하게, 좋은 곳에 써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랭킹 2위. 저에게 가장 소중한 거 랭킹 2위는 바로 운동입니다. 운동. 왜냐하면은 운동은 힘들지만 힘든 만큼 보상이 있거든요. 매우 정직해. 힘들게 한 만큼 티가 나요. 그리고 돈이 없어도 꾸준히 평생 즐길 수가 있어. 그리고 운동을 하거나 하고 나서 머리가 맑아지고, 그 다음에 스트레스도 해소되고, 저에게는 지금 운동이 두 번째로 소중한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세 번째로 3위는 저한테 소중한 거, 3위는 바로 포용 능력입니다. 포용 능력. 남들에 대한 포용 능력도 있고, 그 다음에 저 자신에 대한 포용 능력도 있고, 그러니까 받아들이는 거죠.
되게 이 포용, 남들을 이제 포용하고 이해하는 부분들, 이게 진짜 힘들어요. 예. 힘든데 저는 그래도 거의 조금 멘탈이 흔들릴 때마다 생각하는 게, 괜찮아, 괜찮아. 너 잘하고 있어, 너 잘하고 있어. 괜찮아, 괜찮아, 잘하고 있어. 괜찮아, 걔네들한테 잘해줘, 잘해줘. 이런 생각을 해요, 스스로. 예. 포용 능력을 기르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. 왜냐하면 이 포용 능력이 없잖아요. 그러면 남들하고 갈등하게 되잖아요. 예. 싸우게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게 곧 또 스트레스로 연결이 되고, 이거는 또 한번 계속 남들하고 다투거나 하다 보면, 특히 회사에서 이게 이제 굳은 살처럼 배겨버리거든요. 그러면은 그 사람만 보면 스트레스가 막 받고, 그리고 감정적으로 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을 감정적으로 일 처리를 할 때가 있어요. 그러면 계속 멀어지겠죠. 예, 멀어지다 보면 사실 그건 나의 인격이 아닐지도 모르는데, 예, 그게 자꾸 반복되다 보면 그게 습관이 되면 또 나의 인격으로 고착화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스스로 아, 괜찮아, 괜찮아. 너 잘하고 있었어, 잘하고 있어. 이렇게 포용 능력, 내 자신에 대한 포용 능력, 그리고 남에 대한 포용 능력, 이 받아들이는 능력을 기르려고 하고 있고, 그리고 제가 남들을 자꾸 이해하려고 하고 생각하려고 하는 이 포용 능력을 제가 갖고 있는 소중한 거 3위로 랭크를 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4위입니다. 4위. 예. 제가 생각하는 나의 소중한 거 4위, 무형의 4위. 뭐냐 하면은 바로 그 느림의 미학이에요. 예. 느림의 미학은 뭐냐 하면은 사람들이 뭐든지 빨리빨리 하려고 하잖아요. 빨리빨리. 그러니까 효율적으로, 능률적으로 빨리 하고 적극적으로 하는 건 중요해요. 예. 근데 삶을 살아갈 때는, 예, 그러니까 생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천천히 해야 된다는 거죠. 예. 그리고 그 남을 판단할 때 또는 제가 그 어떤 거를 일을 할 때도 그렇고 매사에 모든 걸 성과를 빨리 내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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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괜찮아 하면서 천천히, 천천히 꾸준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저는 제 4위는 느림의 미학이라고. 예.
항상 우리가 이제 급하게 가다 보면 사고가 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천천히 살아야 사람이 마음도 편안해지고 급하지 않기 때문에 짜증도 덜 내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남들 이해하기도 좀 편해지고 그렇게 됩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사람이 어떻게 보면 이런 불안감 이런 것들을 없애기 위해선 침착하고 차분하고 그 다음에 명상 시간도 갖고 하면서 이 마음을 다스려야 되는 것 같아요. 여하튼 오늘 출퇴근하면서 한번 생각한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여러분들도 한 번쯤 좀 생각을 한번 정리하는 시간들을 갖는 것도 좋다고 저는 봅니다. 여러분도 잘하고 있습니다. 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실수할 수 있어요. 잘하고 있어요. 예, 잘하고 있으니까 지금처럼만 꾸준히 하시면 됩니다. 예, 그리고 운동 열심히 하시고, 예, 그 다음에 느림의 미학으로 인생을 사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